안녕하세요, 하하키즈토이입니다. 저는 하하 아빠고요. 오늘도 엑스트라 요괴메달 3개 QR코드와 패턴, 음성기믹 함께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지난 시간에도 얘기해드렸지만 캠페인 3탄 8월 말까지 진행 중인 거 알고 계시죠? 요괴메달 랜드에 꼭 등록하셔가지고 캠페인도 응모해 보시고 게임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참고로 얼짱견 당첨됐다 말씀드렸었죠. 자, 여러분들도 꼭 당첨되셨으면 좋겠네요. 자, 그럼 오늘은 도둑보따리와 짱이쥐, 스티븐 죠스 3개 요괴메달 살펴볼 텐데요. 우선 도둑 보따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딱 봐도 도둑처럼 보이죠? <laughs> 자, 머리에 보따리 이고 있는 요괴인데 음성 기믹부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들은 소원합니다.
도둑 보따리,
도둑 보따리.
도둑 보따리.
자, 도둑 보따리 음성 기믹 들어봤고요. 자, 다음은 패턴. 짠! 자, 개조하실 분은 참고하셔가지고 메달 개조해 보시면 될 거고요. 다음은 QR코드. 메달 꼭 등록하셔야지 요괴메달 랜드, 요괴 대사전에서 요괴 설명 살펴볼 수 있어요. 도둑보따리입니다. 포인트 1000점짜리예요. 자, 요괴 대사전에 수납하고 설명 보겠습니다. 종족은 어스름족, 필살기는 힘 훔치기, 사이즈 120cm네요. 남의 것을 자기 걸로 만드는 것에 맛이 들려 결국에는 남의 것을 훔치게 된 날름 보따리. 훔친 물건을 그대로 삼켜 머리에 있는 보따리에 넣는다. 오, 이 보따리를 풀어가지고 집어넣는 게 아니라 그냥 낼름 하면은 머리에 있는 보따리로 들어가나 봐요. 요괴라서 그런지 좀 희한한 도둑이네요. <laughs> 도둑 보따리 설명 살펴봤고요. 자, 다음은 짱이쥐. 자, 생김새는 쥐인데, 자, 왕관도 쓰고 있고 벨트에 왕이라고 적혀져 있죠? <laughs> 왕인가봐요, 왕. 음성기믹 먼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들은 소원합니다.
짱이쥐! 자, 비슷했나요? 짱이쥐. 요괴워치 음성기믹 들을 때마다 감탄하는 게 자, 녹음해주신 성우분들이 참 대단하다 느껴져요. 자, 짱이쥐. 자, 여러분들도 따라해 보시겠어요? 자, 짱이쥐 음성기믹이었고요. 자, 다음은 패턴. 짠! 자, 패턴 아주 간단하죠? 참고하시고요. 다음은 QR코드.
짱이쥐입니다. 자, 요게 대사전에 수납하고 설명 볼까요? 종족은 어스름족, 필살기는 내가 짱이지. 사이즈 76이네요. 하수구에서 너무 오래 살다 보니 세계의 중심은 자기라고 생각하게 된 쥐요괴다. 빙의되면 무조건 자기중심적인 사람이 된다. 아, 주변에 혹시 이런 친구들 있나요? 자기만 생각하는 조금 얄미운 친구들 있죠? 짱이쥐의 빙의가 된 것 같아요. 자, 아무튼 짱이쥐 설명 받고, 자, 마지막으로 스티븐 죠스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하하 동화가 애타게 찾던 요괴 메달이었죠. 제로타입 요괴워치 만든 장본인이죠. <laughs> 자, 음성 기믹부터 들어보도록 할게요.
뽀로롱 소환합니다.
스티븐 죠스,
스티븐 죠스.
스티븐 죠스.
자, 음성 기믹 들어봤고요. 자, 생김새 보면은 조스인데, 자, 이 복장 어디서 많이 본 복장인가요? 자, 애플사에, 자, 지금은 고인이 된 스티븐 잡스 프레젠테이션 할 때 모습을 패러디한 건데요. 자, 아무튼 스티븐 죠스 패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패턴 간단하네요. 자, 참고하시고요. 다음은 QR코드. 자, 잘 보이죠? 스티븐 죠스 꼭 등록하세요. 자, 요게 대사전에 수납하고 설명 볼게요. 종족은 뽀로롱족, 필살기 미확인이라네요. 자, 사이즈 167이라 평균치 정도 되고요. 요괴워치를 만든 요플사 경영자, 프레젠테이션이 굉장히 능숙하며 조스답게 등 지느러미로 사람들을 놀래키며 등장하기도 한다. 아, 애플사가 아니라 요플사라네요. 요플사. 애플사에서 만든 아이폰 구입하려면은, 자, 줄을 서가지고 구입할 정도로 인기가 대단한데요. 자, 요괴워치도 요괴들 사이에서 엄청난 핫 아이템으로 줄을 서서 구입을 해야 될 정도죠. 자, 아무튼 스티브 죠스 설명까지 살펴봤습니다. 자, 오늘은 도둑 보따리와 짱이쥐 스티브 죠스 3개 메달 살펴봤는데, 자, 등록하시면 3000포인트 얻으실 수가 있겠고요. 다음 시간에는 딸기냥과 호쾌하게 파괴해가지고 홀로메달이 3개예요. 자, 요거 3개 살펴볼 텐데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하하 아빠였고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